광야를 지나면서 우리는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불안하고 무기력한 시간들입니다. 지금 내가 준비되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믿음의 여정이 맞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맞나? 라고 하는 회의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라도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준비하고 계세요. 내가 하려고 해도 안 되는 바로 그것을 내가 놓을 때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세요. 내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결하신다는 걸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끝까지 나를 광야에 두실 때는 이유가 있다라는 신뢰예요. 내 인생에 하나님 뺄셈 하실 때 우리가 하려는 게 뭐냐면 더 이상의 뺄셈을 막고 싶어요. 이것까지는 안 될 것 같아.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하시도록 거기에서 손을 뗄 때 하나님이 손을 대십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뭔지를 아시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그렇게 집착하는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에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여러분의 인생 속에 뺄셈의 시즌을 걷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속에 덧셈을 준비하고 계십니다.